4인실과 6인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정원을 초과하여 배정할 수 없으니까 이제 4 더하기 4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요. 두 번째가 이제 3 더하기 5로 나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2 더하기 6으로 나눌 수 있겠죠. 1 더하기 7이나 이런 거는 이제 6인실을 넘어가니까 안 되고요. 그래서 4, 4로 배정하는 거는 이제 분할하면 되죠. 8C4 곱하기 4C4 곱하기 2팩분의 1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4인실이랑 6인실 둘 다 가능하니까 2팩을 곱해줘야겠죠. 그죠? 이 4명이 둘 다 4인실과 6인실 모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분배까지 해줘야 됩니다. 계산해주면 8C4 계산해줘야겠네요. 8, 7, 6, 5, 4, 3, 2, 1 이렇게 약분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약분해주면 70, 70 여기 2팩 바로 약분되니까 70이 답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3명, 5명은 이제 8C3, 5C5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냥 얘 끝이죠. 왜냐면 얘들은 4인실에 못 들어가잖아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분배가 안 되죠. 분할만 해주면 돼. 그럼 8C3만 해주면 되고요. 8, 7, 6, 3, 2, 그럼 56 이렇게. 그다음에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8C2 곱하기 6C6 해주는데 얘가 4인실에 못 들어가죠. 그래서 이걸로 끝납니다. 8, 7에 56이니까 7, 4, 28 이렇게. 그래서 다 더해주면 70 더하기 56 더하기 28 해주면 되고요. 답은 154 이렇게 나오겠네요.